내달부터 오 세 이하 무상보육 대상이 소득 수준 하위 칠십 퍼센트에서 전 계층으로 확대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발맞춰 부평구는 관내 열 개 구군 가운데 최초로 보육정책과를 신설했습니다. 특히 부평구는 타 지역에 비해 많은 보육인원이 거주하고 있는 만큼 늘어나는 보육정책 수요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오는 이십오일부터 여성가족과로부터 보육 업무를 따로 분리하게 됐습니다.
저희 부평구 같은 경우는 이제 보육수당 그 지급 대상자가 이제 보육시설에 이제 들어가 있는 어린이들이 한 이만 명, 그다음에 가정 양육수당 그 수혜 대상자가 한 그 만 명 정도. 또 저희가 그 부평구가 지금 보육시설이 한 사백십팔 개소가 된다 해서 아마 인천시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또한 구는 사회복지 분야에 인력을 증원해 복지 서비스 대상자에 대한 신규 조사 업무와 관리 업무를 분리하는 등 행정 역량 강화를 위해서도 힘쓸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시관계자는 재정 위기 속에서도 아이 키우기 좋은 무상보육 도시라는 시정 목표에 따라 지난해보다 보육 관련 투자를 확대할 계획인 만큼 부평구의 보육정책과 신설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